할렐루야! 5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성경 말씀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당하지 아니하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큰 죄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세상에서 제일 큰 죄, 용서받을 수 없는 죄, 지옥의 불 속에 들어가는 한 가지 죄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 죄가 무엇이냐? 하나님의 무한대한 사랑, 최상급의 사랑을 거절하고 뿌리치고 침을 뱉고 배척을 하는 죄, 한마디로 예수 믿지 않는 죄가 지옥에 가는 유일한 죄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요, 하나님의 사랑이 작은 사랑이라면 그 사랑을 거절하는 죄, 작은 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이 큰 사랑이라면 그 사랑을 거절하는 죄, 큰 죄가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은 무한대한 사랑입니다. 이 무한한 사랑을 거절하는 죄는 무한한 죄, 영원히 용서받을 수 없는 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진노로 바뀔 때는 그 진노를 끌 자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서 제일 큰 죄, 하나님의 사랑, 무한한 사랑 거절하고 배척하는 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사랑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죄값으로 죽어서 지옥의 불구덩이 속으로 들어가려는 찰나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살려내려고 자기 아들 예수님을 여러분들 대신 십자가에 죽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를 마음으로 믿기로 결심하고 입으로 믿겠다고 한마디만 고백하면 누구든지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것이 예수를 믿는 귀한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무한한 사랑을 거절하면은 그 영원한 지옥불 속에 들어갑니다. 여러분, 그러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제일 큰 죄, 일생 동안 70평생 80평생 예수 믿을 기회가 수천 수만 번 있는데 다 놓쳐버리고 죽었다고 할 때 죽는 순간 지옥의 사자 마귀들에게 끌려서 지옥의 불 속으로 들어가는데 도살장에 개 끌어가듯이 질질 끌려 불 속에 들어가면은 그 지옥에는요, 한 번 들어가면 영원히 나올 수가 없습니다. 죽고 싶어도 죽을 수가 없어요. 부더기도 죽지 않는 곳입니다. 불로 소금 치드람을 받는 곳, 불 속에서 통닭 튀기듯 튀겨져도 죽지도 않아요. 다시 재생됩니다. 다시 원상복구, 영원 영원 무한대 고통당하는 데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거절하고 예수 믿지 않는 자들이 가는 지옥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예수 믿지 않다 죽는 사람들이 세상에서 제일 비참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이런 사람들의 운명은 이 우주 만물에 입이 붙어 있어가지고 비명을 질러도 다 표현할 길이 없습니다. 지옥 불 속에 들어가 영원히 영원히 그 세월을 산다고 할 때 여러분들이요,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 지금이 구원의 날입니다. 지금은 하나님이 누구든지 오기만 하면 다 받아주십니다. 과거를 묻지 않습니다. 무슨 죄를 지었든지 다 사면해 주시고 죽기 5분 전에라도 늦지 않았으니 여러분들 늦기 전에, 죽기 전에 빨리 예수 믿고 꼭 천국에 들어가는 천국의 비자 티켓 받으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고 축도하고 마치겠습니다.